심장에도 뇌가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심장의 육십 퍼센트는 두뇌와 같은 신경세포, 뉴런세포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사만 개의 뉴런세포로 이루어져 일명 심장뇌라고도 불려지는데요. 심장은 박동을 할 때마다 두뇌에 정보를 보내 지각, 감정, 인지력에 영향을 주고 신경계의 신호를 제어한다고 해요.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은 많이 들어보셨죠? 그 신경계 조율에 있어서 많은 영향을 끼친다는 것입니다. 하트매스 연구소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심장의 상태를 집중 관리했을 때 스트레스 호르몬이 감소하고 노화 방지 호르몬이 증가하는 것으로 밝혀졌어요. 말씀드린 것은 과학적인 연구 결과죠. 어, 저는 혼이 살고 있다, 심장에 혼이 살고 있다고 말을 하고 싶어요. 뇌에는 영, 심장에는 혼이 깃들어 있습니다. 물리적인 세계에서는 뇌와 심장을 이야기하지만 우리에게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막연하게 느껴지는 영혼이라는 존재가 있습니다. 나라는 존재, 여러 가지 단어로 표현될 수 있겠지만 나의 실체적 존재는 영혼이라고 하고 싶어요. 근원적으로는 무아이며 모든 것이 하나인 존재론적으로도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자아라는 인식이 있는 그 안에서는 영혼이라는 표현으로 나를 이야기하고 싶어요. 영은 스피릿, 영적인 정보체에 해당하고 혼은 우리의 마음, 에너지체에 해당됩니다. 심장의 소리에 귀 기울여 보세요. 나의 마음의 소리, 혼의 소리가 있습니다. 논리적인 생각이나 판단이 아닌 느낌으로 전해져 오는 감각으로 가만히 느껴보세요. 감정과도 다릅니다. 감정과 다르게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전해오는 감각을 계속 집중하다 보면 영과 소통이 되어 어떤 메시지인지를 알아차릴 수 있게 됩니다. 심장으로부터 전해지는 영혼의 메시지는 어떤 이미지로 심상화되기도 하고 목소리처럼 들리기도 하고 빛으로, 떨림으로, 뭉클함, 따뜻함, 공허함, 시린 느낌, 무거운, 어두운, 가벼운, 밝은, 넓은, 혹은 갇힌 듯한 답답한 느낌.
색깔, 빛깔, 포근한, 딱딱한, 닫혀진, 언어로 표현하기에는 어려운 막연한 느낌들로 느껴집니다. 심장의 메시지, 영혼의 메시지를 들을 때에는 생각하지 않으려 혹은 느낌을 떨쳐버리려 노력하지 않고 그저 가만히 머물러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세를 세워 바르게 앉습니다. 꼬리뼈를 뒤로 쭉 빼고 엉덩이, 회음혈을 지그시 눌러 앉습니다. 머리를 가볍게 흔들어서 목과 턱에 긴장을 풀어줍니다. 어깨도 힘을 툭 빼고 편안하게 가라앉힙니다. 척추도 가볍게 살랑살랑 흔들어서 긴장을 풀어줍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줍니다. 한 손을 가슴 위에 살며시 얹어놓고 느껴지는 느낌에 가만히 머물러 보세요. 깊은 호흡으로 마음속 깊은 곳까지 타고 내려갑니다. 숨을 따라 가슴속 깊이, 뱃속, 하단전 깊숙이까지 의식을 따라 내려갑니다. 호흡은 아주 자연스럽게 편안하게 긴장을 풀어내면서 천천히 합니다. 심장의 박동을 느끼고 그 안에 잠들어 있는 나의 영혼에 숨을 불어넣습니다. 어떻게 느껴지나요? 모든 오감을 동원하여 나의 모든 것을 느껴봅니다. 느껴지는 느낌을 이미지나 영상으로, 마음속의 심상으로 떠올려 보세요. 어떤 이미지가 그려지나요?
나의 영혼이 간절히 전하려 하는 메시지는 무엇인가요? 내 가슴 속 가장 깊은 곳에 귀 기울여 봅니다.